아, 신문기사로 보는 노동운동 이야기 이백칠 회째입니다. 오늘은 한겨레신문 이천일 년 십이월 이십칠일자 미디어 관련된 기사를 중심으로 살펴보겠습니다. 아, 이십이 년 전 소식입니다. 올해 신문 돌아보면 숨가빴던 언론개혁 정기질을 곧비 져야 한다. 큰 제목이 나와 있고, 사상 첫 세무조사로 언론개혁 치부 드러나 탈세 사주 처벌 정관법 개정 등 국민에 달렸다. 그리고 여기 신문개혁 국민행동 전국언론노동조합 주최로 기자회견하는 장면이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. 이천일 년 한국 사회 전체에 들불처럼 번져간 최대의 사건은 언론개혁이다. 이렇게 지금 나오고 있죠. 국민의 팔십육 점 구 퍼센트가 국세청의 언론사 세무조사가 필요하다라고 응답했다라는 내용이 있습니다. 유월 팔일부터 언론사에 대한 국세청의 전면적인 세무조사가 시작됐다. 넉 달 남짓에 걸쳐 국세청 조사 결과 이십삼 개 언론사가 무려 일조 삼천육백억, 이십이 년 전에 일조 삼천육백억 원이라는 천문학적인 규모의 소득을 탈루한 것으로 드러났다. 조선동아, 국민, 한국중앙일보사 등 육 개 신문사와 관계자들이 검찰에 고발되고, 조선일보사 방상훈 사장, 동아일보사 김병관 전 명예회장, 국민일보사 조희준 전 회장 등 삼 명의 족벌신문 사주가 한꺼번에 구속됐다라는 이제 기사입니다. 족벌신문들이 그런 여론을 조작했다는 이야기. 세무조사 한창이던 삼월 백사십팔 개 시민사회단체가 참여한 신문개혁 국민행동이 출범했고, 정기간행물법 개정, 국회 언론발전위원회 설치, 신문시장 정상화, 독자 주권 실현 등을 그 목표로 하고 있다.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런 과정에서 민요총과 민변, 민교협 등이 조선일보 구독 거부를 선언하는 등 안티조선 운동이 사직 전면에 등장하기도 했다라는 내용입니다. 언론개혁, 글쎄요, 이십 년이 지났지만 어, 언론이 개혁되었다고 말할 수 없습니다. 그리고 또 그 언론개혁 방향이 무엇이냐 라는 것도 어, 사실 잘 정리되고 있지 않은 상황입니다. 이상으로 신문기사로 보는 노동운동 이야기 이백칠 회차였습니다.